시원하고 건강한 어깨 마사지를 해보실 텐데요. 요 링의 top을 아래쪽으로 향하게 두신 후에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그리고 팔을 머리 위로 들어주실 거예요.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손바닥을 바깥쪽으로 푸시. 다시 한번 허리가 꺾이지 않게 조심하면서 둘, 겨드랑이 아래를 살짝 끌어내려주면서 마지막 한 번 더 셋. 손 포지션을 바꾸실 텐데요. 등 뒤쪽으로 팔을 옮기신 후에 마찬가지로 손바닥을 양 바깥쪽으로 어깨를 열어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가능한 한 범위 내에서 쭉 늘려줍니다. 한 번 더 둘. 어깨와 허리를 조심하면서 and 셋. 다음으로는 요가링을 아치 부분을 사용해서 팔꿈치에다가 걸어 주실 거예요. 그 상태로 쭉 스트레칭 하실 거예요. 팔 뒤쪽이 늘어나는 것을 느끼면서 마지막 한 번 더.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실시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번에는 이 위아래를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신 후에 위쪽으로 살짝 당겨주시면 돼요. 둘, 한 번 더. 범위가 더 가능하신 분들은 길게 말고 가로로 이렇게 짧게 잡은 상태에서 쭉 늘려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어깨 부분의 뒤쪽을 이완하실 건데요. 요가링을 세로로 볼록한 부분이 top으로 올 수 있게 위치하게 놓으신 후에 천천히 천장을 바라보고 날개뼈 사이에 볼록한 부분이 터치될 수 있도록 누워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몸통이 너무 뜨지 않게 갈비뼈를 살짝 바닥으로 떨어뜨려 주시고 천천히 합장하듯이 팔을 머리 위로 끝까지 올렸다가 팔꿈치를 누가 양옆에서 당기듯이 바닥을 쓴다는 느낌으로 손바닥을 다시 가슴 앞에서 모아주고 한 번 더 머리 위로 up. 호흡은 편하게 마지막 셋.
양옆으로 늘어나는 걸 느껴주세요. 다음으로 팔을 천장으로 보낸 후에 손끝을 3cm 정도 천장 위로 up, 날개뼈가 서로 멀어졌다가 and down, 날개뼈가 사이가 가까워지는 걸 느껴주세요. 다시 한번 손끝도 앞으로 쭉 다시 가지고 오고 반복하시면 됩니다. 그 상태로 살짝 팔을 안아서 날개뼈가 살짝 멀어지게 한 후에 왼쪽 오른쪽 왔다 갔다 꾹꾹 눌러주시면 훨씬 더 이완이 잘 되는 걸 느껴주실 수가 있어요. 양팔을 쭉 벌려서 편안한 호흡에 발을 바닥으로 천천히 내려주세요.